하나, 둘, 셋.
무엇이 무엇이 똑같은가?
비싸네.
저거 근데 눈 크기 좀 뭐. 난 이래?
目が大きくなりました。大きい大きい大きい。大きい大きい。おいおい、スポンジ君もっと大きいよ。はい、大きいです。大きいよ。何のだ、いやいやいや、怖い怖い。ちゃんとただ怖い。ただそこのそこの二人ただ怖い。ただ怖いです。いや、猿見てて猿。
좋아서 눈이 좀 커질 수 있을 것 같아.
그레이라 소리야.
내 휴대폰 보신 분?
오빠 핸드폰이야?
비슷하네. 뭐야, 나랑 눈, 눈 크기 별로 차이 안 난다.
흠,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.
어, 차이 안 나네. 은광이가 은근히 눈을 크게 못 떠. <laughs> 진짜 눈 크게 뜨는 게 성재지.
진짜 차이 안 나. 그치? 진짜지? 하하, 여러분 보였죠? 제가 눈이 큽니다, 여러분 생각보다. 성재는 내가 성재는 크다 큰 거 인정한다. 이름이랑 비슷하고 내가 민혁이 형보다 커.
어? 눈? 아, 나랑 눈 대결하자 또?
민혁이 형 그게 제일 크게 뜬 거예요?
화면으로 봐봐.
형 왜 그래?
비슷하다 비슷하다.
형 그냥 뜬 거야. 비슷하지?
누가 더 커? 오, 야, 너 크다.
형은 왜?
팀이랑 티비 님께서 민혁 오빠랑 자로 눈 크기 정확히 재주세요.
오. 자, 민혁이 형.
자,
잘 빵. 씨보단 크지.
그래, 잘것 같기도.
아, 이게 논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까지. 하나, 하나, 둘, 셋. 잠깐만, 잠깐만, 고정, 고정 좀, 고정 좀 해줘.
하는 것을 정확히 봐.
대충 여기 일 점 삼, 일 점 삼.
자, 해.
네? 아, 진짜 정확해. 일 점 이. 아, 진짜 정확히 맞죠. 일 점 이. 거의 뭐 이 점 칠 막 나오네. 이 점 칠.
일 점 칠?
자, 빨리 다음 질문 주세요.
자, 아, 이로써 아, 민혁이 승!
그래, 내가 제일 작지 뭐. 진짜 눈만 작아요.
내가 그때 눈은 작지만 세상 누구보다 큰 시야를 가졌다 그랬잖아.
시야도 가졌고 다른 것도 많이 가졌습니다.
네. 너 눈만 작지?
눈만 작아.
나 키만 작아.